자, 그러면 그 당일날 그 분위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?
시험장
네, 시험장에 딱 들어갔을 때.
일단 되게 시험장이니까 조용하고요. 근데 다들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모습이었고 되게 진지해 보여서 저도 덩달아 좀 긴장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면 그 시험장 들어갈 때 혹시 준비물 같은 건 뭐가 있나요? 그냥 몸만 가면 되나요? 아니면 건강한 정신, 육체?
볼펜, 필기는 이제 컴퓨터 사인펜이라든지 이제 실기는 볼펜으로 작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볼펜을 가져가고 이제 시작하기 전에 볼 책 같은 거, 자기가 요약해놓은 요약 정리집 같은 걸 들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러면 좀 뭐 휴대폰이나 그런 걸 다 이렇게 제출해야 되고 신분증도 지참해야 되고 만약에 뭐 그런 컴퓨터 펜이나 볼펜이 없을 경우는 어떻게 혹시 거기서 빌려주나요 따로?
네네, 신분증도 다 진짜. 네, 감독관이 물어보고 주시더라고요.
되게 친절한 감독관이십니다. 네.
네, 아무튼 뭐 두 학생분한테 정보 정말 감사드리고요.
바쁘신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